아, 고생하셨습니다. 일단 첫승 좋네요. 그냥 운영이 너무 잘 되는데요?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정도 집중도로 계속하면은 좋겠다? 한 피드백 한 10분, 15분 한다 생각하고 한 5분 정도만 팀 전체 피드백 한번 할게요.
넵.
그러니까 초반 라인전 단계는 미드는 제 생각에는 그냥 히드라 먼저 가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히드라 먼저 빨리 떴으면 이게 어차피 아트록스 그러니까 킬각은 잘 안 나올 것 같고, 예, 약간 클리어하고 그냥 CS 많이 먹어서 그냥 유지력 좋게 해서 좀 푸시하고 발 풀리는 거.
네네. 라인 클리어 위주로?
일단 그런 거 목표로 하면 좋을 것 같고, 아트록스 같은 거 상대할 때는 그러니까 챔프마다 다른 건데 그 정도일 것 같고, 그러니까 20분에 이제 그러니까 운영이거든요.
오케이.
이게 이 전 상황이 저희가 억제기 깼어요. 전령으로, 예, 전령으로 억제기 깼거든요.
18분에
여기서 이제 18분에 억제기 깨고, 여기서 근데 좀 더 그냥 콜이 셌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.
99 계열.
bottom 쪽에. 그러니까 좀 더 빼라. 그러니까 전령 먹고 top
음.
음.
쪽으로 하니까. 근데 이거는 이 당시 콜이 살짝 늦긴 했는데 이거 bottom이 먼저 인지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top 쪽에서 더 세게 말해줄 수도 있는 건데 이거 조금 아쉬웠고, 사실 이 정도가 아쉬운 거는 지금 되게 좋은 상황이긴 해요.
네.
되게 어려운 건데, 그러니까 어려운 거 좀 요구하는 거고. 그러니까 여기서 운영인데, 그러니까 운영 솔직히 이게 억제기 깨진 상황 운영이어서, 예.
편하게 했지.
근데 이거 억제기 말고 이전에 그 top 1차 깼을 때 나서스 성장 시간 주는 거여서 그냥 잘 써야 된다라고 누가 얘기했거든요. 그러니까 그 콜 너무 좋았고, 이것도 그냥 똑같아요.
네, 맞아요.
그냥 이 억제기 밀었을 때는 그냥 운영이 좀 달라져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에 인원이 무조건 한 명 보이니까, 그러니까 이 CS 못 먹으니까 그때 좀 빡빡하게 해야 되는데, 그냥 억제기 반대편 정글 쪽 시야 먹으면서 이 1, 2차 걷어낸다라는 생각하면 좋아요. 근데 이건 억제기 깼을 때 한정 운영이어서, 그러니까 이게 초반에 깰 수도 있는 거고 나중에 바로 먹고 깰 수도 있는 거고, 그 마찬가지로 그냥 똑같이 하시면 돼요.
오케이.
그 억제기 깼을 때 운영이고, 이렇게 보시면 용 먹고 럭스가 와드 쓰고 집을 안 가거든요.
허허, 헤드 형.
제가 지금 세주 집 가는데, 제가 용 먹고 지금 세주 집 가죠. 근데 여기서 이거는 그냥 같이 얘기해야 돼요.
맞네.
같이 얘기해야 되는 게 맞고, 집을 같이 안 가버려서 와드 또 3개 다 써서 더 시야 더 먹으면 더 굴리는 건데 살짝 늦었죠. 그래서 여기서 이제 플러리 형이 한마디 하는데 집 같이 가야 된다고. 그러니까 그거 중간에 피드백 너무 좋았고, 그러니까 제가 처음에 그 게임 시작하기 전에 말씀드렸던 게 이게 럭스 혼자서는 시야를 못 먹거든요. 그래서 무조건 그냥 세주랑 같이 서로 맞춘다고 생각하면 좋아요.
음.
아, 오케이.
이제 원래 집을 갔다면 미드 밀고 이쪽 시야를 꽉 잡았겠죠?
그러면 바론 압박도 더 쉬웠을 거고. 근데 솔직히 이거는 어려운 게 맞아요. 그러니까 다음 판, 그 다음 판에도 안 될 수 있는데 그냥 플러리 형도 그냥 계속 얘기해주면 되고 그냥 계속 인지하면 돼요. 그러니까 뭐 정글이 나 집 가는데 왜 서포 집 안 가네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, 뭐 서폿이 집 언제 갈 거야 미리 물어볼 수 있는 거고, 그냥 어떻게든 그냥 맞추기만 하면 되는 거고. 근데 그냥 뭐 유리한 상황 운영이어서 그냥 더 빨리 못 굴릴 뿐이지 나쁘진 않아요.
헤드 형하고 푸린 형은 합숙하자.
네.
한 몸이 되자 그냥.
어.
<laughs>
밥도 같이 먹고 잠도 같이 자고 싸는 것도 같이 싸고.
그건 좀 싸는 거 같이 싸는 거 그
잠까지 싸는 것도
아이,
경계가 하나인데
그것까지
단판부터 맞출게.
이게.
그 정도까지 해야 되나?
단판부터.
어,
여기 바론 먹는 상황인데 기억 나시나요? 바론 먹고 상황?
네,
네네네.
어.
그러니까 바론 먹고 집탐을 잡는데 그냥 바론 먹고 다음에 용 하자라고 콜 했거든요. 그러니까 누가 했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너무 좋고, 그냥 그러니까 중후반 운영은 한 15분 이상부터는 무조건 같이 집 가고 무조건 집 가면서 다음에 뭐 할지 딱 얘기하는 거.
네.
이거는 약간 그냥 코딩하는 게 좋을 수 있어요. 팀 게임이다 보니까.
lol은 턴제 게임이다.
네, 15분 이상 넘어갈 때부터는 그냥 무조건 같이 집 가고 집 가면서 뭐 할지 생각하기. 근데 이거 이번 판 너무 잘 됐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그 얘기가 됐거든요. 그래서 너무 잘 됐고, 그러니까 마지막 이게 크산테의 콜인데 이거 게임 끝내기 단계거든요. 그러니까 은근히 그러니까 솔랭에서도 그렇고 이 끝내기 단계 때 좀 빡세요, 생각보다 게임이.
응. 맞아.
팀 게임이면 그런 부분에서는 빡세면 안 되거든요. 그거 없애는 게 사실 팀 게임 목표긴 해요.
아.
딱 이겼을 때 굳히는 거. 그게 제일 중요한데, 그러니까 이게 딱 물면서 bottom 기다려라.
그 상태 미친놈.
그냥 크산테 콜 너무 좋았어요. 그냥 기다려라, 나 기다려. 웨이브 들어가면 그냥 뭐 타워 공짜야. 막 이런 콜 너무 좋았어요. 여기까지입니다.
후반 오더는 뭐 뿡이가 다 하면 되겠다 이거.
그리고 그 헤드 형은 좀 아래로
아니야.
아, 저 지금 진실의 방으로 좀.
<laughs> 한 명 벌써
와주세요.
아니, 사고가
<clears throat>
잘 가.
근데 bottom에서 아니 369 뭐야 저거?
아니, bottom만 파. 진짜 지독한 사람이야.
근데 얘기해주긴 했어.
아니 당연히 딜포터 하니까 당연히 글로 가는 거 아닌가?
어.
끌릴 수 있어.
어.
진짜 악독하다니까.
네.
진짜 나쁜
야, 나는 러리 형이
<laughs>
사람이야.
자꾸 요 답답해 보이더라 저기 헤드 형 때문에.
다
아이, 그래 나도 많이 살렸어.
맞아. 헤드가 많이 살렸어 후반에는.
네, 내려갔다 올게.
음.
많이 살려줬어.
다녀.
아이고, 안녕하십니까. 예.
헤드 형
아니, 좀 잔실수가 좀 많았지?
<clears throat> 네, 아 이게 아니 근데 뭐 좋았어요.
예.
좋았는데 그냥 딱 이제 근데 플러리 형이 콜이 되게 좋아서 그냥 좀 최대한 좀 더 듣는 생각으로 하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초반에 라인전 단계를 정글 위주로 봐서 서포트 화면으로 안 봤거든요.
아하.
그래서 왜 죽었는지 몰라요. 근데 그러니까 콜, 예.
이게 죽을 때 왜 죽었냐면 자아가 있어가지고, 그러니까 킬각을 보이잖아.
예.
딱 보면 상대 무빙이 뭐, 이거 뭐 죽으려고 오는 건가? 그래 보이면 물면은 사일러스가 나타나.
아하.
그러니까 그게 이제 원거리 서포트 할 때 가장 중요한 건데 딱 이제 갱킹에 취약하다, 회피가 힘들다. 그래서 내가 때릴 때는 갱킹에 취약해지기 때문에 상대가 노리려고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이게 뭐, 그러니까 잘 유지해야죠. 플러리 형이 좀 약간 힘들어 하더라고요.
아, 그 형 지금 굉장히 섭섭해하는 것 같더라고.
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데려올 수밖에 없었고, 사실 피드백을 한다기보다 이제 플러리 형 앙금 풀어주는 느낌으로 데려왔고요.
아, 그 약간 등 긁어주는 느낌으로.
예. 예. 그래서 뭐 피드백 할 건 없으니까 그냥 여기서
아하. 아니 근데 그 warding 하는 거는 좀 배워야 될 것 같음.
궁금한 거 있으면, 예.
Warding.
아, 이게 와드 위치가 솔직히 좀 정해져 있는데, 이거는 어차피 한 2분 정도 남았거든요. 럭스는 근데 어땠어?
럭스는 뭐 그냥 뭐 재미는 있는 거, 스킬 샷은 생각보다 잘 맞는 것 같고.
약간 럭스는 근데 그 암흑시야에 있는 게 좀 중요하긴 해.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가 럭스다. 딱 이런 데서, 그러니까 라인 지울 때, 원딜 라인 지울 때 옆에서 뭐 써주고 뭐 이런 거 필요 없거든. 그냥 딱 이런 데서 그냥 숨어 있다가 bind 한번 Q 한 번씩 날리고 뭐 이런 데 있다가 Q 한 번씩 날리고, 그리고 그런 게 좀 되게 까다롭긴 해.
아, 그런 거 서 있다가 사일러스가 <laughs> 나오더라고.
오케이. 아, 이거는 그냥 용시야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그냥 딱 요런데. 그리고 이제 블루시야 먹을 때는 딱 그냥 여기, 여기, 아니 뭐 여기, 딱 요거 세 개. 요게 좀 일반적 블루시야 먹을 땐.
저기는 별로임.
여기?
강에서 올라가는. 예.
아, 여기는 솔직히 크게는 필요 없는데 보통은 여기가 지어지면 바로 여기를 박는, 아니면 여기. 그러니까 뭐 여기도 그냥 여기, 뭐 여기나 여기, 그리고 여기 딱 세 개. 여기는 여기, 여기, 아니면 또 여기, 이런 식으로. 기억하고 있나 혹시?
대충 보고 있는데 와드를 일부러 그러니까 부시 끝자락에 보여서 찍어서 넓게 보는 거지 지금.
그건 그냥 크게 상관은 없고, 그냥 이 정도인 것 같은데?
이게.
그거는 근데 크게 상관없음.
이건 유튜브로 볼게.
근데 이거는 막 여기 박는 것보단 당연히 여기 박는 게 좋겠지?
<laughs>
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뭐 이런 데가 훨씬 낫고, 이런 거는 뭐.
유튜브를 보고 할 수 있어. 이 정도 할 수 있어.
근데 이거 솔직히 크게 중요하진 않음. 그냥 와드 솔직히 그냥 세 개만 딱 박고 할 거 없으면 집 간다. 딱 그게 제일 중요함.
집을 못 가게 막더라고 팀원들이. 난 집 가고 싶은데 슬펐어.
아, 근데 개인 피드백 시간이 또 3분이 늘어났네. 일단 돌아가자, 형.
아, 여러분 조심하세요. 가면 진짜 크게 혼나요.
아니 헤드 형 어떻게 된 거야?
아, 나 지금 나 살짝 눈물 고였어.